자, 이번에는 이십칠 회차 십사 번 문제는 이십 년 육모 십오 번 문제. 사실 이 문제가 뭐 이렇게 어렵게 풀 수도 있죠. 되게 쉬운 문제야. 음, 답은 되게 쉽게 나오는 거지. 이해만 잘하면 되게 쉬워. 자, 왜 그러냐? 생각을 해볼게. 에프엑스를 내가 여기다 그렸어. 에프엑스는 어차피 영에서 불연속이야. 지엑스는 어디서 불연속이지? A에서 불연속이지. 근데 문제가 뭐라 했냐면 얘네 둘이 곱한 함수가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그런 A를 구해라. 그런 얘기잖아. 생각을 해봐, 얘들아. 얘는 어쨌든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몰라. 그럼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 음수겠지. 한 뭐 여기 여기니까 한 마이너스 오 정도. A가 마이너스 오 정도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할 거냐. Limit, 그치? X가 뭐 마 오의 우극한으로 갈 때 F 곱하기 G. Limit X가 뭐 마이너스 오의 좌극한으로 갈 때 F 곱하기 G. 맞지? 어. 그리고 얘는 뭐가 되냐면 limit, 아, 아니지. F 마오 G 마오 이렇게 할 거야. 그치? 그런데 생각을 해보자. 음. 자, 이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의 특징이 뭐냐면 이 함수의 특징이, 그치? 어. 우좌극한이 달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얘지, 얘. 얘가 우좌극한이 무조건 다르다는 거지. 얘네 둘이 달라. 근데 F를 곱했잖아. 그치? 곱해서, 곱해, 곱하면 얘네 둘을 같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연속이 되라고 했으니까. 그럼 F는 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 이 함수의 근이 되는 곳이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럼 여기잖아, 여기. 이해돼? 그러니까 A에서는 무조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야. 얘가 다르잖아, A에서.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조건 다르니까 F가 영으로서 같아줘야 되는 거야. 그런 점이 요 점인데 여기가 일이잖아. 지금 이 식이 이엑스 마인, 이엑스, 아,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일이 될 수 있는 거야. 이해돼? 그럼 A가 일이면 여기가 일이잖아? 그럼 이 함수를 다시 그러면 얘가 A가 일이면 지금 얘가 이렇게 되거든? 자, 아직 안 끝났어. 이거 확인해야 돼. A가 일이면 이엑스니까 일일 때 이잖아, 얘들아. 그럼 직선, 이런, 이, 이, 이런 직선일 거야. 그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니까 대충 이런 직선이겠지. 이제 요 일이 달라. 그래서 얘는 이제 영이 된 거지. 근데 이 함수도 지금 영에서 다르잖아. 그럼 얘가 영에서 또 영으로 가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영에서는 얘네들이 다르니까 이번엔 g가 영이 돼줘야 되는 거지. 서로 서로 상부상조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딱 g가 여기는 영이잖아. 이해했어? 그러니까 이 a는 일일 수밖에 없는 거야. 간단하게 풀면. 이해했니? 음, 좋아, 일단 여기까지.